뭐냐노?
네, 안녕하세요, 어르신들.
아,
반갑습니다. 예, 어르신들 오늘은 우리 다들 기다리시는 윷놀이 할 거예요.
예,
너무 좋죠?
예.
명절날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은 우리 벌써 보름이 15일이나 됐어요. 어제 안 했게 6월 우리 1일이다 했는데, 그죠?
그새 그렇다.
정말 빨리 가죠.
아이고야.
세월이 너무 빨리 가요.
어, 맞네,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우리가 하루하루를 정말 알차게 보내야 되겠죠. 그래서 오늘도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맞아, 맞아. 예?
자, 요쪽에 빨간 팀, 홍팀.
응,
우리 요쪽에 파란 팀, 청팀.
응, 알았어.
자, 오늘 열심히 누가 누가 잘하나 한번 해볼게요.
아,
우리 윤서님 있을까요?
뭐야?
아니야.
아야.
뭐 했는데?
계속
누구?
와, 걸.
걸!
우리 안 합니다.
걸!
도개걸.
또 나왔어.
다 걸쳐졌다.
또 나왔어. 나가면 안 돼, 잘.
오, 말로 하노. 뭐다?
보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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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도죠, 도.
뭐.
글.
걸.
걸, 걸, 걸.
잡았어요.
어, 그래.
예.
또 할게요.
다시 할게요.
아이고, 잘한다.
헤헤.
어디 나갈래?
나갔다, 나갔다.
또다.
또, 또다.
아이고, 잘 됐네.
예.
또,
도.
또.
될 수 없다.
없어요. 갈 것도 없어요. 잡히고 아무것도 없어요.
없어.
그냥 열심히 하세요.
개다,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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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다음 윤서리 씨 보세요.
일로 갈까요?
밑으로 그래, 그래.
이리 늘어가.
그래.
뭐다?
보자.
뭐?
우리 뭐야, 뭐.
뭐다?
기다리세요. 우리 도로 갈 겁니다.
도.
또, 또. 오케이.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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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걸. 걸.
걸.
이제 컴퓨터를 어르신 오세요.
아직, 아직, 아직.
음.
뭐다?
보자.
보자.
한모, 세번 잘한다. 우리 세 번 갑니다.
잘한다.
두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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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모.
홍팀 잘한다. 홍팀 잘한다.
오, 잘한다.
보자.
두모.
도.
또.
또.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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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개. 잡았어요.
아이고, 또
우리 죽었네.
아니요, 아니요, 저기 거. 응.
개.
어르신 하세요. 네, 어르신 하세요.
뭐.
또.
뭐예요?
또.
도?
또. 유시요.
유시다.
잘했어요.
진짜 유시다. 이제는 뭐 하세요, 뭐.
뭐요? 뭐?
아니 그거는 놔두고 쌤 그걸로 하나 지금 하고 하나 하고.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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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걸.
걸, 유.
유시요.
걸.
개, 도개.
오케이.
예, 개.
개.
얘가.
예, 개요.
물거나 물거나.
뭐요, 뭐다.
저 우리가 우리 쪼가 저게.
한 번 더 던지세요.
야, 또 하면 잡네.
또 잡히면
던지세요.
또 해, 또 해, 또. 또 해라.
나, 뭐도 없다, 뭐도 없다, 그러면 뭐도 없다.
나, 나. 도, 도.
도.
또 잡아라.
던져요.
또.
도.
뒷도.
어, 백도다, 백도.
아니 그거 아니고 홍팀이에요.
백도 어르신 하세요.
개.
개.
우리 홍팀 개.
도, 개.
어르신 이쪽에서 다 시작해요. 전화번호 던져요.
저 우리가
예. 개, 개.
개.
우리 거.
그린데.
도, 개.
도개.
저도 개.
개.
예.
우리 홍팀 개.
도개.
아이고.
백도, 백도.
아!
좀 어르신 던지세요.
됐어요. 아이고, 아이고.
뭐다.
오, 오.
뭐다, 한모.
어머, 잡힐 것 같아. 빨리 도망가야 돼요, 우리.
저
잡았나?
한모.
아니요, 한 개, 한 개, 한 개라요.
도, 예.
더? 우리 잡혔어.
아하.
아싸, 잡혔어요. 한 번 더.
그렇지.
예, 한 번 더.
우리 잡혔어.
잡아야지, 잡아야지. 잡아야지.
개, 개.
났어요. 났어. 두 개 다 잡혔어.
모, 아, 도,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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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르신.
뭐다.
뭐다.
모.
도, 도.
도.
자, 순자 가도 됩니까? 순자.
한모 도.
가세요.
뭐또 쓰라.
뭐다? 도.
뭐다.
잡았어요, 우리가.
개, 개,
개.
우리 거.
개.
저 집에 개.
그만 떨어져라.
백도, 백도, 백도.
먹어.
어.
걸.
걸.
자, 쉬어.
그만해. 에이, 나가 갔어요.
낙이요.
너무 멀리 던지지 말고.
그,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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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할머니 잘 걸리네.
자, 이제 어르신.
나가다.
백도.
백도, 백도.
나가보는데 뭐가 뺏고 아니.
아니, 어르신, 요래 걸쳐져 있었어.
걸쳐 있어서 아무것도 안 나가.
아, 가운데가 있었다. 안 나갔어. 엄마.
걸쳐.
어르신 했잖아요, 요래. 뭐다?
한모 파이팅!
한모.
어허.
내가 아까 홍팀이었는데 갑자기
도.
한 번 더.
안 먹.
파란 거에 맞지?
던지세요.
이거 던지라고.
네.
말고 말고.
모.
뭐.
자, 한 번 더. 한 번 더.
뭐야, 뭐.
한 모.
뭐 세워 나가다 세워 세워.
아메.
두 모.
나갔다.
두 모.
또다.
한 번 던지세요. 어르신 두 모.
왜 이러고.
한 번 더.
두 번 또.
또 던져요. 어르신 또 던져요.
또 잡아.
또.
세 모. 세 모, 세 모, 세 모.
이거 어째야 돼?
한 번 더 던져요. 네.
어르신 밑에 앉아서 하면 반칙.
세 모. 자, 여기 앉았어요. 의자에 앉아.
위에서 하세요.
의자에 앉아갖고.
예. 자꾸 뭐만 노니까.
아이고, 참.
옳지.
또 세모 또.
세모, 개, 개,
또다.
못
개, 세모개.
세모, 개라고. 그러면은요.
응.
못 해야지.
여기에 두 모거든요. 두 모.
응, 응.
또, 개, 걸, 유, 모. 모를 한 모로
잡고.
응, 응.
잡고. 개, 또, 개.
응, 응.
한 번 더 해야 되겠네.
잡았으니까 한 번 더.
잡았으니까 대박이야.
잡았으니까 한 번 더.
혼자 전도를 했구나. 또 뭐 해가 해라. 너 위에 앉아 위에 위에 위에.
앉아. 의자에 앉아.
앉아가 뭐 하는 위에.
우리 지금 예민합니다.
그래도 안 나라는 앉아가 하면
수련에서 열받았어.
놀기는 잘 놀아.
뭐다! 또 뭐야, 또 뭐야.
뭐라도 그래 해야잖아. 어디 뭐.
그래, 그래도 뭐였다, 또 뭐였다, 또 뭐야.
한 번 더.
또 뭐다?
개, 개, 한 모 개, 한 모 개.
개, 개.
그럼 한 모 개다, 그죠?
예, 예.
예.
응,
두 개거든요.
응.
또, 개, 걸, 유, 모로 한 모로 나고.
나오고.
나고.
아까 또, 개, 또, 개라 이렇게.
또 개.
이래도 우리가 뭐야?
응.
되잖아.
뭐야? 뭐야?
좀 앉아.
아, 예, 예.
간질만 하다.
모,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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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은 이렇게 모, 모로.
응.
이 집에 없으니까 이렇게 또, 개, 이렇게.
응.
예.
뭐다? 뭐다?
또, 개,
도, 개, 개, 개.
개다.
또, 개. 통팀은 이거 하나밖에 천천히 하셔도 돼요.
알았어요.
나가서 가다.
자,
나가지
백도.
백도.
또다.
백도, 백도.
아하.
나가게.
남자가 해야 돼.
개, 개,
도, 개.
개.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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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로 할게요. 또 개. 수도 있겠다, 어르신.
어이구, 개,
어휴.
개, 개, 또, 개.
개.
그렇게 땡기도 안 지나가네.
아이고, 아유.
개, 개, 개,
도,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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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가 도.
개.
원능에 우리 말이고.
맞아. 뭐다.
도,
도.
도.
도,
아유, 잘 됐다. 이거 바로 내려온대.
개.
개, 개,
개.
도, 개, 개.
또 개.
자,
뭐다.
도.
도, 도.
도.
또, 또. 뭐가 한 터져야 되는데.
개. 개.
그래, 이거 안 되면
개.
개. 개.
뭐다.
뭐다. 한 번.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뭐로 끝났다.
누가?
두 번. 두 번.
뉴스 바꿔야 돼.
자, 해봐요.
너 나머지.
시보다.
세모. 어르신, 어르신.
너는 말아.
나비네, 나비야.
그래, 이거 하자.
응.
아니, 나건 아니다, 이거.
아니, 무슨
다섯보다.
세모 걸, 걸, 세모 걸.
걸.
어르신, 요거 말이 하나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세모거든요.
응.
또, 개, 걸, 육, 모.
응.
한 무로 났고 또 두 무로 완전히 났어요.
응. 응.
이겼어요. 홍팀이 4개 다 났습니다.
자, 어르신 만세!
그래, 그래.
이제는 아니, 뉴스를 바꿔서 또 잘 될 수도 있어요.
그래.
뉴스를 바꿔야 되지.
사람이 만난다.
뭐라?
이 유치에 문제가 있었네. 그래. 분명히 뭔가 있다, 이거.
응.
우리 이겨야 돼요, 어르신.
응.
그렇죠?
맞네.
우리 홍팀 이겨야 됩니다.
아니, 아니,
백도, 백도.
응.
어르신.
어르신 살살, 살살.
뭐 했는데?
예, 했어.
백도.
아, 백도 하지 마세요.
백도.
이상하게.
옳지.
또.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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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개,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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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개.
아니, 홍팀, 홍팀.
도,
또.
아니, 아니다.
아니, 우리 개. 우리 청개.
도. 홍팀이 도.
개.
개.
예. 성팀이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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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 살살.
아, 그렇구나.
나오는데 이거.
도, 도, 도,
도. 도.
도.
도.
아, 이거 또 나네.
이쪽에 아무데나.
뭐다?
더.
또다, 또, 또.
자, 바깥에 안 나가게 해야 돼.
더.
더.
뭐.
아이고.
바깥에 안 나갔어요.
뭐다!
뭐다.
저거 넘어갈 거야.
음.
예, 자랑해야 돼.
백도.
백도.
뭐 또?
네.
뭐 백도.
예, 그럼 나
낙이요.
나간 건 안 되지 않잖아.
빼자.
자, 어르신 해봐요. 어이구야, 낙이요.
거기서 나가서.
잘 뜯어야지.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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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아하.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자, 한 번 더.
아이고, 웃긴다.
아, 한 번 더. 자, 안 나가게.
백도.
백도.
또.
아, 수도.
백도.
수도. 봐봐요. 지금 뭐에서 백도 했거든요.
잡자.
두 개를 홍팀 두 개를 다 잡았어요.
자, 한 번 더. 자, 잘했어, 잘했어. 자, 한 번 더. 힘내세요. 자, 한 번 더.
잘한다.
낙이다.
이렇게 나가면 내가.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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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개.
자.
또다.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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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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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개, 개.
아이고, 넘어가자, 잡을라. 오,
옳지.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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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보라고, 못 잡나.
개. 앞에.
이거 개다.
아, 저 어르신 먼저.
백도.
백도.
또, 또.
아이고, 백도.
네.
할매 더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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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또, 개, 걸.
음.
반짝이.
뭐야.
백도.
또.
백도, 잠깐만.
백도, 백도, 백도.
거기서 백도를 잡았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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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와, 잘했어.
두 번이나, 두 번이나 합니다.
잘했어.
나타난 거
자, 자, 잘했어, 한 번 더.
한번 더 넣어. 한 번 더.
개, 개, 개,
개, 개, 개, 또, 개. 잡을 거 없어요, 이제.
뭐, 여기
아무거나 하면 돼요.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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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어르신, 자, 또 한 던져봅시다.
아이고, 빨간 팀이 아까 이겨놨더니.
힘내서. 백도.
백도.
네.
요거 백도. 어르신 갔다 와서.
백도.
에?
백도.
이거
홍팀.
또 괜찮아.
뭐
셋.
개.
너무 거리가.
개.
누가 간다고?
두 개.
뭐다. 뭐다. 아자, 복수를 하려고 하면 이렇게 걸만 하면 복수합니다. 걸.
걸매더라, 걸매더라.
걸, 걸.
두모.
두모다.
하나 남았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세상에.
야, 이거
에이, 그래 안 된다.
두모.
안 돼.
그래, 두모.
안 돼.
두모. 걸.
걸.
아이고.
어르신 하세요, 오세요.
빼꾸면 안 돼?
뭐다.
어르신 빼꾸면 안 돼?
뭐야.
깨끗만 안 나오더라 뭐. 이번에 이겨야 될 거 아닙니까?
아까 다 이긴
맞다, 두모 맞다.
걸.
모, 걸.
빼놓고.
이거 저거.
뭐다?
뭐다.
모.
뭐다.
뭐다.
모, 걸. 걸 했어요. 저거 잡도록.
걸, 걸.
거리 나오나 안 나온다.
응.
그러면 잘 제내다.
그러면은, 모는 여기다 놓고.
윤선씨 뭐다?
뭐라. 진짜 뭐다.
뭐다?
뭐라.
거, 개, 개,
어?
개.
모개.
뭐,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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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또, 개. 아이고.
뭐요?
뭐다.
도,
또, 또, 또.
도, 도,
뭐다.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응.
뭐다. 뭐다. 뭐다.
도, 도,
또, 아이고, 잘했다. 다 잘했다. 다 잘했다. 다 잘했다. 어르신 이제 나가면 돼.
언니가 낫네요.
뭐다. 이제 뭐로 막 끝내면 돼. 한 번 더 해봐라.
자, 한 개 던지세요.
나올 때까지 계속 해서.
자, 던지세요.
그러면 두
두. 얼씨구 절씨구 잘하네.
한번 해봐요. 몇 번까지 나오나?
끝까지 해보자.
떨어져 죽겠다.
아이고.
도, 도.
어르신, 이제 요 한 마리가 남았기 때문에 두 모에서 한 모로 끝났어요.
그래, 그래.
끝났습니다. 이겼습니다, 우리가.
자, 오늘 어르신들 첫 번째는 홍팀이 이겼고 우리 두 번째는 우리 청팀이 이겨서 1대1로 오늘 비겼어요. 너무 잘하셨어요. 오늘 하시라고 수고하셨습니다.